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척수장애인 유튜버 함박 인사합니다. 예. 예, 제가 지체장애인이긴 한데, 지체장애인 중에서 그 척수 쪽에 좀 손상이 있어서, 예, 그 지체장애인에서도 그 분류가 되거든요. 절단장애, 그 다음에 척수장애, 어떤 거냐면 바로 이거예요. 자, 보시죠.
아니, 아저씨가 지금 뭐 하시는 거세요, 지금? 내가 뭘 했는데 그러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? 아니, 좋게 사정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왜 시비를 거시는 거예요?
이건 그 장애인 주차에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. 보시면 좀 그래요.
그렇지 안 그렇죠? 지금 선생님 저한테 찍고 있어요. 동영상으로 찍고 있거든요. 아니, 찍는데 뭘 잘못했냐고요?
아니, 잘못하신 거잖아요.
네, 제가 아까 사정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속이 너무 아파갖고, 근데 장애인
아니, 사정 말씀을 하시는데 왜 화를 내시면서 말씀하세요?
왜 화를 하고 피하면 어떡해요?
근데 저한테 화를 왜 내세요?
아니, 하지 말라고 그러시니까 당당하게 말을 하고 있는데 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냐고요?
왜 손가락질 왜 하세요? 왜 저한테 손가락질
제가 뭘 잘못했는데, 저는 뭘 잘못했는데요?
잘못하셨잖아요.
아니, 이의 신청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?
네, 없어요. 없어요. 벌금 내세요.
아, 예? 찍고요.
이게 그 사건이 발단은 카메라로 핸드폰으로 그 주차되어 있는 거를 촬영한 게 이제 시발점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 발단이 돼서 그 언성이 높여진 건데, 이제 그 과정에서 예, 원래는 그 여성 장애인분하고 다툼이 좀 있었는데, 다툼이라기보다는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죠. 근데 이제 그 사이에 남성분이 이제 들어가셔서 이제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. 왜냐면 이제 그 여성 장애인분이고 건장한 남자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제 중간에 이제 들어가 갖고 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, 이 사람이 이제 왜 하지 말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. 그리고 이제 내가 뭘 잘못했냐고 했는데, 지금 주차 관련된 거는 이제 잘못하지 않았냐 해갖고 계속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.
구역에 불법을 내시는데 아니 5분
이 사람 이제 신경질 난 거예요, 진짜. 주차한 사람이 정말 신경질 난 거예요. 이제 열받으니까 이제 골 때린다는 한마디로.
자기가 실수했는데 골 때린다고 하는. 아니, 벌금 내고 심해요.
근데 양쪽이 전부 다 신경질이 나 있는 상태죠.
저는 몇 번을 마트에서 그런 게 있어서
근데 잘못한 분이 사과를 하면 모르는데 오히려 더
큰 소리 쳐요. 그래서 조용히 화내지 마세요. 그냥 찍는 것까지도 뭐라 그러셔갖고 조용히 찍고 조용히 보내드려서 아, 이거 절대로 안 되는구나 알게 해야지.
끝나야 돼요. 뭐 좀 그럴 수도 있지, 뭐 이런 식으로.
아우.
예, 여기 그 장애인 주차구역 불법 주차할 때는 과태료가 10만 원이고, 그거를 주차 못하게 막았을 때 과태료가 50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는 다투지 않고 그냥 조용히 사진을 촬영을 해서 올린 게 좋은데, 지금 보면은 이제 생활불편 신고 하나가 있고 서울 스마트 불편 신고가 있는데, 서울에 살면은 서울 스마트 불편 신고를 이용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방에 살면은 그 생활불편 신고를 이용을 하면은 각 지자체에 그게 발송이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 경기도 광주에서 불법 사진을 촬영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그게 광주 그쪽 지자체 쪽으로 그게 이제 전달이 되는 거죠. 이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어요? 저는 약간 좀 다른 시각으로 좀 봤어요. 물론 그 불법 주차한 사람이 잘못했죠. 불법 주차한 사람이 잘못을 했는데, 그 이전에 저는 이 공공기관의 관리가 좀 문제라고 봐요. 공공기관에서 저거를 그 확실하게 해놨다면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 정확하게 여기는 장애인 주차장이라는 큰 표지판과 함께 벌금이라는 걸 명시를 명확하게 해놓고 그러면 그럴 일이 없을 텐데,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실제로 보니까 잘 안 보였어요. 이 표지판이 정말 그 여러분들 차 굴러가지 말라고 이렇게 탁 막아놓은 요 그 바퀴에 대는 그거 있죠. 그 정도 편말에 장애인 주차구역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너무 안 보이는데 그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사람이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. 장애인 주차인지도 모르고 주차를 했다고.
저는 이 사람을 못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올린 게 아니라 사회적인 그 전체 큰 제도가 이게 바뀌지 않으면은 이거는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라서 제가 올린 거고, 이런 거는 굳이 싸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영상 마지막에도 이렇게 해놨는데, 저런 거는 그냥 얼굴 붉힐 필요 없이 잘못한 사람은 잘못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 게 맞고, 조용히 그냥 사진을 촬영을 해서 그냥 뭐 벌금 10만 원 밖에 되진 않지만